괜찮아요. 난 잘하니까.
그래, 그래.
간니닌니 다이어리.
니네가 자신 있어?
응. 몰라. 일단 이거 접고 싶은데 좀 접으면 안 돼? 아이고. 바닥이 오돌토돌해가지고 지금 떨려요. 조금 매끈한 곳에서 할 수는 없나?
어이구, 어. 아, 저기 가면 물에 퐁당 빠지려나? 그지?
괜찮아. 괜찮아.
야, 발레해?
아, 이거 어떡해.
여기 포기.
내가 어떻게 올라왔는데? 넘어질 것 같다고요.
천천히 왔어.
아.
<laughs> 오, 조심.
이상하네. 분명히 내가 기억할 땐 여기 대리석이었는데.
<laughs>
앞으로 안 가. 아! 잠깐만, 잠깐만. 어!
오, 오, 오.
뭘 기울어져 있어?
그러니까.
아!
오, 좀비 같은데?
아! 오!
오, 오, 좀비다. Come on. <laughs> 오. 잘 타네, 이제 좀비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또 다시 좀비. 어우, 다시 좀비. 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단, 춤을 추는 좀비. 어! <laughs>
복도보다 잘 된다.
그렇지, 복도보단 나아. 안에 들어가서 탈라 그랬거든. 근데, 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잘못하다가 그냥 모래 퐁당 빠져.
타볼까? 저기 턱.
그러니까 다칠 수 있어.
괜찮아.
아니야, 아니야. 다칠 수 있어. 잘 타면 그때가. 오, 천천히. 리은아, 오.
안녕?
오! 지금까지 거짓말이었어? 이렇게 잘 타는데? 어?
아니, 그게 분명히 한번 쭉 가잖아요?
응.
난 이제 잘할 거라고 생각해.
응.
그래서 뭐지? 슝 가려고 하면은
응. 아, 그때부터 그래?
그때부터 내가 잘한다고 생각할 때부터 이렇게 가는 거지.
<laughs> 오.
괜찮아요. 난 잘하니까.
그래, 그래.
뭐야, 다쳤어?
아니.
손 봐. 괜찮아? 괜찮아? 어, 먹여줬어?
아니?
이 깜짝이야.
내가 그쪽까지 가볼게 한번. 저기 계속 찍고 있어요?
넘어진다고 안 돼.
아니, 괜찮아, 할 수 있어.
난코스죠, 난코스. 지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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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다. 조심해라. 안 돼. 여기 위험해. 나가자.
아, 거기 벌레 있잖아. 이쪽으로 와요.
응, 그럼 저리로 가자. 그래도 야, 처음 잘 탄다, 야, 밖에서, 그지?
손.
멋있는걸?
손.
그렇지.
까치발. 까치발. 언덕 갈 때는 위험해가지고 까치발로 해가지고.
까치. 오! 자, 이제 바퀴를 넣었어요. 연습 많이 했어요?
네.
오늘은 며칠차 연습이에요?
3일째.
3일차. 자, 첫째 날은 이랬고요. 그렇지. 둘째 날은 좀. 오늘 3일째 잘할 수 있겠죠?
지금 네.
비장하다, 자세가. 돌려!
돌려 돌려.
됐어?
좋았어.
좋아.
숨 쉬어주세요.
아유, 네. 갈만하는구만. 나에게, 나에게. 아이고, 아이고. 다쳤어?
아, 개미!
개미야. 야, 개미가 너를 더 무서워해.
아니, 아, 다.
알았어. 자, 빨리 일어나. 아우, 무서워. 아우, 무서워. 거기 오르막길이니까 내려와요.
천천히, 천천히. 진정, 진정. 진정하라고, 진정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야, 좀 찰랑찰랑 울지 마. 응, 아까보다 낫다. 바람이 부니까 안 나가지, 앞으로. 너무 세니까.
바람 조금만 나지 나는.
강풍이 불어, 강풍.
안 돼! 멈춰. 멈춰.
오! 얘는 여기서 잘 타네.
그치?
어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